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개발한 가장 혁신적인 군사 기술 중 하나인 차세대 레이저 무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위협을 빛의 속도로 무력화하고 정확하게 목표를 조준할 수 있는 시스템을 상상해보세요. 이제 한국이 그 비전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부터 놀라운 성능까지 이 무기는 방위 기술에서 획기적인 도약을 의미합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기능적입니다. 이 시스템은 다양한 지형에서 신속하게 배치할 수 있는 고도로 이동 가능한 장갑 플랫폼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날렵한 각진 프레임은 단순히 미적인 목적이 아니라 레이더 신호를 최소화하고 방출되는 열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분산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에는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고정밀 광학 장치가 있으며 견고한 기반은 최대 출력으로 발사할 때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전체 구조는 가벼운 합금과 강화 복합재로 구성되어 민첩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드문 조합을 제공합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이 레이저 무기의 핵심은 저장된 에너지를 강력한 레이저 빔으로 변환하는 첨단 에너지 모듈입니다. 금속을 절단하고 드론을 무력화하며 심지어 날아오는 미사일도 요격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전력 모듈, 목표 추적 시스템, 냉각 장치가 모듈식으로 정리되어 있어 유지보수 인력이 빠르게 장비를 점검하고 수리할 수 있습니다. 첨단 AI 알고리즘이 목표 추적 시스템에 내장되어 자율적으로 위협을 평가하고 대응할 수 있으며 동시에 운영자는 전략적 유연성을 위해 수동 제어도 가능합니다. 레이저 광학 장치는 환경 조건에 따라 적응하는 코팅으로 보호되어 비, 안개, 먼지 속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내부의 모든 부분은 작전 효율성과 전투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이 무기는 혁명적입니다. 레이저는 수킬로미터 거리에서도 거의 즉시 정확하게 목표를 타격할 수 있으며 기존 발사체 기반 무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기존 무기와 달리 조용하게 작동하며 폭발성 탄약이 필요 없어 스텔스 작전이나 도시 방어에도 이상적입니다. 발사 메커니즘은 연속 발사가 가능하며 첨단 열 관리 시스템 덕분에 과열 없이 장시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는 출력은 극대화하고 전력은 절약하도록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어 재충전 없이도 장시간 현장 작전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작전 모드는 고강도 단발 발사부터 다수의 공중 또는 지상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는 신속 대응까지 제공하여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 또한 이 시스템의 강점입니다. 파괴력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이 무기는 중복 안전 장치와 보호 프로토콜로 설계되었습니다. 과열 센서는 장치 손상 위험이 발생하기 전에 자동으로 전력 모듈을 차단하며 안전한 AI 프로토콜은 실수로 발사되는 일을 방지합니다. 또한 다층 차폐 시스템은 반사되거나 탈출하는 레이저 에너지로부터 운영자를 보호하며 긴급 차단 시스템은 어떤 위협 상황에서도 즉시 무기를 비활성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설계는 단순한 효과뿐만 아니라 인력과 주변 시설의 안전까지 고려하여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독창적인 장점은 이 시스템을 시장의 다른 어떤 무기와도 차별화합니다. 첫째, 이동성과 정밀도의 결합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공중 목표와 견고한 지상 목표를 동일하게 효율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에너지 기반 메커니즘 덕분에 탄약 저장과 운송에 따른 물류 비용이 크게 절감됩니다. 셋째, AI 목표 추적과 자율위협 평가 통합으로 동적 전투 상황에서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듈식 설계는 향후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기술 발전에도 지속적으로 최첨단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응력과 뛰어난 성능, 운영 효율성의 결합은 이 무기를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만듭니다. 가격 측면에서 정확한 수치는 보안상 공개되지 않지만 첨단 기술과 연구개발, 소재를 고려하면 프리미엄 수준에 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탄약 비용 절감, 높은 정밀도, 유지보수 비용 감소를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자산으로 방어 효율을 극대화하면서 작전 위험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차세대 레이저 무기는 미래 군사 방어의 청사진을 보여줍니다. 세련되고 기능적인 외관부터 정교하게 설계된 내부 시스템까지 정밀성, 이동성, 안전성을 모두 갖춘 무기입니다. 성능은 뛰어나며 다수의 목표를 즉시 조용히 타격할 수 있고 AI 기반 목표 추적으로 정확성과 적응성을 보장합니다. 안전 프로토콜은 운영자와 주변 환경을 보호하며 에너지 효율성, 자율기능, 모듈식 업그레이드 같은 독창적인 장점으로 다목적 전략 자산으로 활용됩니다. 가격은 다소 높지만 장기적 혜택과 기술적 우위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레이저 무기는 단순한 미래 전쟁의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며 한국은 이 기술 혁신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